네, 오늘은 산척면에 대지, 텃밭 2개, 또 시골집, 그리고 1억 8천 매매가 나온 물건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건축비가 많이 오른 건 아시죠? 텃밭 2개까지 덤으로 얻을 수 있는 집을 소개해 드립니다. 지금 집터 모양인데요. 직사각형으로 예쁘게 빠져 있습니다. 집은 남향으로 지어져 있고요. 집 주변의 전경을 드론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남서향으로 문을 냈기 때문에 해가 아침부터 오후까지 굉장히 채광이 좋게 집을 설계를 하셨고요. 그리고 들어오는 그 도로에서 들어오는 진입로에 그 대문이 현재 형성이 되어 있고, 대문 옆에 이제 반려견이 이렇게 함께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진댕이? 그래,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게 집 안의 내부를 소개를 먼저 해드릴게요. 뒤쪽에는 창고가 여유롭게 쓸 수 있는 창고가 2개 있습니다. 그리고 정문으로 들어가서는 발코니처럼 이렇게 거실에서 내어 있는 공간도 있고, 정문을 들어가게 되면 방이 3개, 거실, 주방, 텃밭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거실 부분입니다, 현재는. 그리고 안방, 작은 방 2개, 거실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집 내부를 자세히 보여드리는 이유는 다른 타 지역에서 시간이 안 되시거나 그런 분들을 위해서 내부 부분을 잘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실제로 보시는 게 더 정확하시긴 한데, 이렇게 영상으로 보시고 참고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두 분이 거주를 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작은 텃밭을 일구시면서 예쁜 반려견과 함께 시골살이를 하고 계십니다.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고요. 워낙 깔끔하게 집을 관리를 하셔서 집 상태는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욕실 부분을 보여드렸고, 작은 방, 이곳은 옷방으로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아이들 방으로도 꾸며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뒤뜰에 보시면 이렇게 주방을 거쳐서 주방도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뒷문으로 나가게 되면 채소나 상추, 토마토 이렇게 집 식구들이 함께 즐기실 수 있는 그런 텃밭의 묘미 빠뜨릴 수 없죠. 이렇게 텃밭이 일구어져 있습니다. 작년에는 수박하고 참외 이런 걸 많이 심으셨다고 하는데요. 반려견이 또 반겨줍니다. 다음은 서비스 면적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텃밭인데 실평수가 106평이고요. 여기 군유지가 78평 속해 있어요. 그래서 총 184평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텃밭 중심으로 해서 집 전경까지 이렇게 촬영을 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군유지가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면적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군유지가 포함되어 있는 땅들은 드물게 나오기 때문에 내 땅은 106평이지만 한 200평 가까이 쓸 수 있는 그런 만족감도 누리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텃밭에서 보여지는 저 하늘색으로 보여지는 그쪽이 이제 집의 위치인데요. 사부작 사부작 걸으시면서 산책도 하실 수 있고, 또 세컨 하우스로 이동식 주택을 놓으신다던가, 아니면은 작은 캠핑으로 이제 캠핑장으로 사용할 수 있다던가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보시면은 동충주 IC하고 연결되어 있고요. 38번 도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접근성도 굉장히 우수합니다. 송강천이 지금 맞은편에 보였고, 충주 시내 거리가 10분 이내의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집과 텃밭 그리고 군유지를 포함한 이런 땅과 집은 사실 좀 구하기가 힘든데요. 매매가도 2억 미만이니까 지금 집을 100평, 200평 사셔서 집을 지으셔도 최소 3억 이상은 잡으셔야 돼요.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런 땅은 꼭 사셔야 된다고 추천을 드리고요. 일단은 접근성이 좋다 보니까 주변에 산업단지라던가 이런 게 형성이 되어 있지만 또 소부락으로 또 이렇게 또 집터가 구성이 되어 있어서 저렴한 가격에 집과 땅을 텃밭을 구입을 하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궁금하신 부분은 위 번호로 전화 주시면 다른 땅들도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까 보여드리면서 자세한 설명 드리겠습니다.